안녕하세요. 트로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현역가왕2 신유와 환희 그리고 박서진과 김경민이 첫 듀엣 호흡 무대로 숨을 멎게 하는 반응을 터뜨린다고 합니다. MBN 태극마크를 향한 남자들의 혈투 현역가왕2는 K콘텐츠 경쟁력 분석기관 굿데이터 코퍼레이션이 발표한 12월 2주차 비드라마 검색 반응 부분에서 톱 1을 차지하는 비교 불가 독보적인 점유율을 입증했다고 합니다. 또한 비드라마 출연자 키워드에서는 박서진이 톱 1, 환희가 톱 4를 기록했으며 이슈 키워드 부분에서 역시 톱10 상위권을 휩쓸며 불타는 화제성을 드러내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 밤 본선 2차전에서는 원조 트롯 프린스 신유와 국민 마초 발라드 환희가 감성 끝판왕 듀엣을 결성한다고 합니다. 두 사람이 무대 위에 서자 신유 외모가 브라이언 같지 않아라는 너스레가 나와 폭소를 이끌었던 상황. 하지만 두 사람이 미성과 허스키 보이스가 적절하게 어우러지는 감성 가득한 무대를 완성하자 마스터석에서는 너무 행복해서 매일매일 보고 싶다, 미녀와 야수를 보는 느낌이었다는 반응이 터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환희는 SM의 비보이 실력을 인정받아 캐스팅되었다는 반전 과거가 밝혀져 현장을 놀라게 하고, 신유는 이전과는 달리 많이 초췌해지고 마른 모습으로 무대 위에 올라 현역 가왕에 임하는 남다른 고충을 내비쳐 시선을 모은다고 전했습니다. 반면 박서진과 김경민은 장구와 드럼 그리고 북이 어우러진 신개념 퍼포먼스로 현장을 들끓게 한다고 합니다. 무대에 임하기 전 박서진은 그래 한번 역사를 만들어 보자라는 결연한 의지를 전하고 시종일관 연습에 매진한다고 합니다. 무대 위에 선 박서진은 오프닝으로 장구 대신 큰 북을 연주해 현장을 몰입하게 한 후 노래와 함께 장구와 난타, 북 연주를 이어가 감동을 자아낸다고 합니다.
특히 박서진과 김경민은 북을 치는 순간 물이 솟구치는 반전 물쇼를 선보이고 튀기는 물방울에도 아랑곳 없이 열정적인 노래를 이어가 감동을 더한다는 전언입니다. 무대 후 흠뻑 젖은 두 사람의 모습에 마스터석에서는 젖은 모습이 섹시해 보인다는 극찬이 터지는가 하면 노력한 모습이 진실하다. 두 사람 같은 열정으로 인해 트로트 절대 죽지 않고 아이돌 시장과 경쟁할 것이라는 평이 전해져 현장을 뭉클하게 한다고 전했습니다. 오늘 밤 기대하시고 본방사수와 함께 많은 사랑으로 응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